살이 찌는 이유가 뭘까요? 우리가 혈압이 높아지는 이유, 당뇨, 혈당이 올라가는 이유. 그러니까 이십 대 때는 멀쩡했는데 왜 갑자기 사십 대, 오십 대가 되니까 이러는 걸까? 몸이 망가져서 그러는 걸까요? 노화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? 아니면 왜 누구는 그렇고 누구는 안 그럴까? 그냥 유전이니까, 집안 내력, 예? 어쩔 수 없이 꼼짝없이 우리는 당뇨에 걸려야만 하는 건가요? 예, 운명을 믿으시나요? 예, 사실은 관심이 별로 없으셨죠. 예, 의사들만의 숙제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. 내가 알면 뭐해, 뭐 알 수나 있어, 뭐 이런 생각. 그러니까 환자분들을 제가 이렇게 봐도, 아, 고혈압 환자분들 깜빡하고 고혈압약을 안 먹은 거를 되게 걱정하세요. 약이 없으면은 비행기도 못 타세요. 어, 그런데 내가 고혈압이 있는데 깜빡하고 운동을 안 했어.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은 <laughs> 제가 한 분도 못 봤습니다. 이게 뭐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거예요. 그러니까 고칠 수가 없죠. 그리고 안 고쳐도 되고 관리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이 사실은 더 심각합니다. 그 관리라는 게 숫자만, 혈압이라는 숫자만 관리되는 거지 건강은 전혀 관리되는 게 없는 거거든요. 몸은 망가지고 약은 늘어나고 역류성 식도염, 뭐 소화불량, 근육통, 관절염, 치매 전부 다 혈압약 부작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메디케어 나오시는 나이대에 계신 분들을 보면 약을 아예 안 먹던가 아니면 약을 많이 드시고 계세요. 약을 하나만 드시고 계신 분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. 당뇨 따로 고치고 비만 따로 고치고 세상에 그런 게 없습니다. 다 고치던가 다 못 고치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.